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들다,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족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국내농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주디비 대 전주 케이씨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디비는 리그 팔 위지만 아직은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다. 강상재와 두경민이 부상으로 빠지긴 했지만 삼월 복귀가 가능하기에 마지막 라운드에서 반격도 기대된다. 그러나 이 경기에는 기존 전력으로 나서야 한다. 최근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는 김현호를 비롯해 김종규와 알바노, 프리먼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 베테랑 포워드 윤호영의 복귀 속에 벤치는 가동 인원이 많아졌다. 이어서 케이씨씨는 에스케이전에서 이십이 득점, 십오 리바운드로 맹활약한 라건아를 앞세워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상대가 워낙 페이스가 좋은 팀이었고 허웅 부상 이탈 이후 분위기가 추락한 상태였기에 패배가 유력했는데 중위권 추격을 위한 신호탄을 쐈다. 삼십삼 분을 소화한 베테랑 정창영이 림 어택과 미드레인지 점퍼로 십팔 득점을 만들었고 이승현도 잘해줬다. 허웅의 이탈 이후 공격 상황에서의 롤이 커진 라건아가 본인의 공격 본능을 뽐내고 있기에 토마스가 부진한 디비 상대로 골밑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디비는 두경민의 복귀까지 시간이 필요하기에 알바노가 이끌어야 하는데 정창영이 수비로 알바노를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전주 케이씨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케이비스타즈 대 우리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비는 삼성생명 원정에서 완패하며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 주전 포워드로 출전한 엄서인은 전반이 끝나기 전에 사 파울을 기록했고 김소담도 파울아웃되는 등 프런트코트의 활약이 아쉬웠다. 양지수가 최근 에너지를 뿜어내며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 실패로 인해 동기부여가 확실히 떨어진 모습이다. 이어서 우리은행은 썸에 패하고 맞이하는 일정이다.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숨고르기에 들어간 건 사실이지만 최근 고아라와 나현정 등 핵심 로테이션 자원들의 부상도 있다. 때문에 박다정과 이재원, 노현지 등이 출전 시간을 받으며 경기에 나서고 있다. 김정은과 김단비는 이십 분 정도로 출전 중인데 위성우 감독의 로테이션을 확실하게 가동하고 있다. 이 경기에서는 지난 경기에서 부상 우려가 있었던 박혜진도 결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원맨 에이스로 팀을 이끌 능력이 충분한 박지현이 팀을 이끌 수 있고 최이샘과 김단비 등이 이십 분 정도의 출전 시간에도 충분히 생산력을 낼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